우리 집이랑 비쌀 것 같아요, 현승 씨네.
아, 정말.
아.
어, 새벽에 진짜 힘들거든요, 이거.
그치.
그래, 제일 처음에 기저귀 검사부터 하잖아요. 이제 안 쌌으면 이제 맘마. 배고프거나 이런 거. 예. 응가했나요, 응가?
두
분이 계속 같이 일어나시네.
네, 계속 깨요.
시도 때도 없죠?
네, 계속. 네, 밤새도록이에요.
너무 귀엽다, 근데.
너무 귀엽지.
어, 너무 예쁘다.
아.
아, 또 깼어, 또 깼어.
기절은 기본이에요. 또 일어나야 될 거예요, 아마.
일어나야 되는데.
아.
현상 씨 기절했어요.
기절했어.
알았지, 알았지. 아이고, 알았지, 알았지. 배가 고프구나. 네, 배가 고파요. 자, 자, 단속 들어자. 배가 고파요.
음.
아이고, 번데기 씨, 배가 고파요.
저렇게 싸고 있는 모습이 번데기 같아가지고 제가 번데기라고 하거든요.
아, 괜찮아.
근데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 그죠?
습관처럼, 습관처럼.
근데 또 쉬는 게 아니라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요.
맞아.
공장처럼.
세 시간마다 깨니까.
근데 왜 마스크를 쓰고 계세요?
제가 그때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.
아, 그치, 써야지.
아, 졸려.
졸지. 줘. 내가, 내가 좀 두들기다가. 자, 언니 좀. 좀 자.
얼굴이.
아, 힘들어. 벌써 얼굴에 힘든 게 보여.
잘 수는 없을 것 같고 어차피.
아니야, 진짜 삼십 분만 자.
오늘 밤에 엄마한테 좀 봐달라고 해야지. 오면.
아, 자기 잘못이구나.
장모님 방에다가 데리고 와서 주, 재워달라고 하게?
아니, 그건 힘들고. 좀 많이 봐달라고 해야지.
원래는 그렇게 한대.
아, 누가 그래. 입주 아줌마나 그렇게 하지.
낮에, 낮에는 자기가 보고 밤에 엄마 찬스를 이용하고.
아니, 그 밤에 애를 엄마가 보는 거 너무 힘들지. 엄마 무슨 죄야. 아, 우리 엄마가 골병 드는 거 나는, 어, 나는 싫어.
그러니까 나는, 그거는 나는 뭘 하든 자기한테 없어.
어. 그건 아닌 것 같아. 어, 아닌 것 같아.
근데 나도 내 주변에 내가 물어봤어.
아니, 그러니까 어머님이 그렇게 하시면 나도 그렇게 할게.
거기에서 우리 엄마가 왜 나와?
그거 봐, 그러니까 어머니도 못 하시잖아, 그렇게.
네, 예민해져요. 이게 굉장히 예민해져요.
네, 맞아요.
예.
아, 진짜 그러네.
음, 특히 아이를 낳으면 엄마 마음도 또 백 퍼센트 이해가 가거든요.
음.
예.
너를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.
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엄마가 난 그렇게 골병 게 싫다고.
너가 더 편하라는 거지.
아니, 엄마가 편하지 않잖아. 그러니까 나는 엄마한테 그런 희생을 강요하기가 싫어.
좀 너도 좀 자, 그리고. 자자, 아들아. 응.
응.
놀랬어?
놀랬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 너무 귀여워.
아, 귀여워.
어, 아들.
알았죠, 알았죠, 알았죠.
아들 잠깐, 아들 잠깐.
조금 더 하고 있어도 돼.
아이고, 기저귀가 너무 내려가 있었어. 불편했어.
불편했어. 알았어, 어, 알았어.
그래, 불편할 수 있어.
배고픈가? 배고픈 시간 됐나? 벌써? 언제 먹었지? 아직 안 됐는데. 알았어요. 음. 알았어요. 어, 안아줄까?
저는 울음소리 번역기 있으면 참 좋겠어요.
그쵸. 왜 우는지
간절해요.
애들이 표현할 수 있는 언어는 그 우는 거밖에 없으니까.
맞아, 맞아.
웃는 거 아니면 우는 거죠.
저는 둘째 때는 그러니까 경험이 있으니까 확실히 안 그랬는데 첫째 때는 그렇게 응급실을 많이 갔어요. 애가 딸꾹질만 해도 응급실 데려가고.
음. 아, 맞아. 잘 모르니까.
네, 뭐 막 계속 변을 너무 묽게 싸도 응급실 데려가고.
음.
그래서 한 번은 너무 울어가지고 데려갔는데 알고 봤더니 배고파서 운 거였어요, 애가. <laughs> 그런 식으로 너무 이게 경험이 없으니까 계속 되게 응급실을 의존했던 적이 생각이 나요.
모르니까. 네.